안녕하세요. 놀이멘토 청순도도입니다. 오늘은 아이들과 손모아 장갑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돼? 이걸로 먹으면 안 돼, 아니요.
령트리오.
준비물은 다음과 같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손모아 장갑을 매우 좋아하는데요.
어디 있어? 미팅?
먼저 장갑을 대고 따라 그렸습니다.
엄마, 내일 또 할 수 있잖아.
그런 다음 가위질을 하고요.
예, 나 이제 색칠할래.
손목 쪽에 화장솜을 붙였습니다.
꾹꾹꾹.
그리고 스티커나 크레파스를 이용해서 손모아 장갑을 예쁘게 꾸며줍니다. 예령이는 만든 날짜를 쓰고
아빠.
오, 뭐야?
좋아하는 게임을 그렸네요.
이거 틱톡 이게 오늘 날짜고.
너무 귀엽다. 재밌겠네?
아이들 각자마다 손모아 장갑에 개성이 돋보입니다.
그나저나 바다다사. 그나저나 바다다사. 개, 나, 다, 사사사보. 나 예쁘지? 아빠 전화하고 싶대. 아빠가 깜짝 놀랄걸?
그래? 하령이 잘해가지고?
그래서 아빠, 헉! 이럴걸?
헉, 이렇게? 깜짝 놀라서? 예령이는 뭐였어?
갑자기 스티커로 팔찌도 만들고,
어? 팔찌야?
응.
반지도 만들고요.
<laughs> 예쁘네.
마음에 드나 봐요.
웃기지?
파란색 팔찌가 생겼네. 오늘도 했어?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하령이도?
이렇게 했어요.
뭐야?
할아버지지.
뭐야, 손이?
트리.
그 다음에는 모루를 붙여서 손모아 장갑을 이어주는 표현을 해보았습니다.
힘을.
그리고 아이들이 좋아하는 또 스티커를 붙여줬어요.
이거?
뒤에 글루건 붙여놔.
어답터 사항이 뭐죠?
뭐, 피시, 피시. 어? 응, 하고 싶어.
스티커도 하고 싶어?
네, 그거는 알고 있습니다.
짜잔! 드디어 완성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재밌는 시간 보내세요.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시거나 아니면 이메일을 보내주셔도 좋습니다. 재료 준비가 간단하고 따라하기 쉬운 령트리오 엄마표 놀이입니다. 다시는 오지 않을 지금 이 순간, 오늘도 추억을 하나씩 더해가 봅니다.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요가동지들 화이팅!
령트리오.
영지요.